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
가시죠. 야, 오늘은 그나마 5연승이라 당했지. 어젠 7연승이었어.
형, 봐봐. 중선 형하고 나하고 다르니까 이거 2연승 깎아주신 거지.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잠깐만. 근데 개인전은 내가 위였는데?
<laughs>
<laughs> 아, 이쯤 되면 그 형이 나 고수해도 인정이다, 진짜.
세상에서 가장 잘한 일이 내가 니랑 어딜 나가든 니보다 위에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laughs>
한 번이라도 깎여졌으면은 좆될 뻔했다. 근데 그거 알아? 중선이도 나보다 밑이야 리그.
아, 뭐, 항상 그랬어.
아, 항상 그랬지.
60으로 바꿔도 되겠지? 아, 못 해먹겠는데?
어제 애들 난리도 아니었어. 우리 막 아르테미스 9 탔는데 흰소 X 타고 존나 존나 갈궜어 우리.
응. 어제 아이템은 어떻게 됐어?
아이템 했어 우리 5연승.
와, 했어? 형 달리면 되겠다.
아이템 전에 시청자들 보니까 프로 라이센스 애들이 더 못해.
응. 그래, 프로 애들 다 그 껌이야. 다 그냥 스피드만 잘하는 애들이지 뭐, 그냥 걔네들이. 나왈 다녔다, 형?
4등 고정? 4등 고정?
응. 거기 1대1?
예. 야, 얘 아까 걔 아니야? 데저트 retire 했잖아.
응, 얘 아까 걔 게임.
<laughs> 뭐요?
<laughs> 아이, <laughs> 놀이공원이 오지게 가고 싶었나 본데? 가던데, 혼자? 1연승, 1연승.
쭉쭉 가보자, 쭉쭉 가보자.
아, 이거 밀어줄게.
응, 나도 이미 잘 못하는데. 아, 미는 게 의미가 없다. 밀지 말자 서로. <laughs> 야, 부덱스 죽였다 좀. 완전 많이 죽여놨다.
아, 오케이.
응. 우와, 씨.
먼저 가요.
응.
와, 안 돌아가네?
거기 살짝 1대1?
아니.
와.
1등 한번 해볼게.
뒤에 붙겠다, 쟤.
이겼다.
와, 나이스. 와, 이번 거 개 잘했다.
어, 인정, 인정, 인정.
와, 못하겠다. 이거 노페 파라곤이니까 이거 크로노스를 애초에 안 되네.
응, <laughs> 인정. 아니, 이게 104 몸싸움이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 무조건 형이 가야겠다, 이거.
이따 올라갈게.
내가 그러면은 일단은 형 1등 가고 내가 2등에서 막아야겠다, 역할이. 조심.
응.
하나 완전 나가리.
어, 잠깐만. 딜.
형 보자.
딜 뽑아볼게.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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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나이스!
됐어! 나이스! 직브라인! 아, 직브라인 잘 탔다, 이거, 진짜.
응. 왜냐면은 밀어주는 사람이 드래프트 받잖아.
나 47초야.
아, 밀어주는 사람이 드래프트 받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를 희생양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거.
니가 더 앞이네? 오케이.
잠깐만, 형. 나가리.
할만해, 할만해.
야, 이거 이기면 5연승인가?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4연승. 이거 이기면 4연승.
나이스. 아, 4연승이야?
어.
5연승인 꿈을 꿨네. 형, 먼저 가야 된다, 형이.
안돼, 안돼, 안돼. 얘랑 몸싸움 좀. 오케이.
죽여놨어. 가자.
오케이.
직진할게.
네, 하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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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박았다. 미안.
아, 가요. 아, 내가 얘네? 오케이.
와, 이게 박네. 어, 이거 뭐야. 얘도 박았다. 모인다. <laughs> 씨발, 오늘 세상 안전하게 가네.
어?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제. 아, 3등도 안 보여.
아!
아, 또 4연승 체험하네 이거. 와.
형 어제 몇 번 체험해봤어?
한,
어제보다 최단 기록이라는데요?
어, 맞아. 어제 진짜 4연승 때 계속 깨져가지고 한 4-5번 깨졌을걸? 3연승 때도 한 존나 많이 깨졌고. <laughs> 어, 그럼.
아, 형 나 1등 주려고?
그래야.
아, 형 나 이거 아직 주행이 적응이 안 돼, 형. 끊겨가지고.
아, 맞아. 그거 또 끊기잖아.
응.
아, 다시 4연승. 상현이를 죽이고 상현이가 앞으로 나가라.
오케이, 확인.
나이스.
오케이, 나 일단 해놓고 했다, 형. 나 안 죽었어, 아직.
옙.
형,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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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개 터졌어, 개 터졌어, 개 터졌어!
나 박지만 않는다, 진짜.
와, 진짜 이거 배그 씨, 와. 이거 10호급, 10호급. 형, 쓸까, 그냥 나 완전히? 나 가면서 쓸게.
어, 오케이, 오케이.
거리 되면.
뒤에 보여?
어, 살짝 보여. 근데 이 거리면 못 올라와.
오케이.
형하고 거리가 좀 있어.
저희 오늘 미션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온다, 형 왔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 정도 거리면 못 잡는다.
와, 아까 전 복수했다. 이제 1대1이지? 저 친구랑.
아. 잠깐만, 이거 5연승인가?
5연승이야, 형. 내가 그래서 소리 질렀잖아, 이거.
아, 뭐야, 상현아, 형 워낙 집중을 했기 때문에 몇 연승인지 조차 잊고 있었어.
<laughs> 아, 나이스.